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스님이 예, 산책길에 예, 영상을 찍어봅니다. 예, 가을색이 완연하고 단풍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 가을 바람은 역시 서늘하군요. 예, 참 아름다운 가을 풍경입니다. 예, 저 새소리도 저 바람소리도 선명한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저 바람소리를 들었을 때 저 바람소리를 듣는 자도 사라지고 선명한 울림만 있다면 이 자리가 우리의 본래 면목입니다. 저 바람소리를 듣고 아는 순수의식, 암, 이 앎이 깨달음이요. 깨달음은 이렇게 쉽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와 닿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깨닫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늘 대상 경계에 끄달려 이 근본 바탕짜리 순수의식, 네, 지금 여기 실제하는 참 마음, 참 진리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 자리를 한 번도 떠난 적이 없거든요. 다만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살아갈 뿐입니다. 우리가 평소 견문각지 어묵동정 행주자와에 늘 한 번도 떠나지 않는 이 불성 자성짜리, 우리는 이 자성, 불성, 본래 면목, 도, 생명, 깨달음, 이 방편언어에 예, 끄달려 살아갑니다. 사실은 도고 깨달음이고 이것은 하나의 방편 언어일 뿐 말 따라가면 망상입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예, 말 따라가면 망상이요, 말 따라가지 않으면 말 그 자체가 실체라는 말입니다. 네, 우리는 그 말 속에 늘 이 자성, 불성 함께합니다. 동전의 양면같이 딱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걸 모르고 살아갑니다. 예. 그걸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겁니다.
오직 모를 뿐. 예, 진리, 공, 자성, 현존, 참나, 오직 모를 뿐이지요. 예, 알면 예, 근본 바탕, 근원짜리 본질과는 어긋납니다. 도와는 어긋난다는 말입니다. 어느 스님 말씀에 불교 용어 단어 외우는데 한 생이 다 갔다는 예, 이런 말씀을 언뜻 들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불교 용어나 경전이나 조사원구에 매달리거나 끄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말 따라가면 망상입니다. 실지에서 어긋납니다. 도와는 점점 멀어집니다. 네, 바람이 서늘하네요. 이 서늘한, 서늘한 느낌을 아는 자리, 서늘한 느낌을 보고 듣는 자리. 예, 그렇습니다. 보고 듣고 느끼는 자리가 한 자리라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관세음보살, 세상의 소리를 보는 것이거든요. 한문 그대로 풀이하면 예, 역시 관세음보살은 천수천안, 예, 세상을, 세상의 소리를 예, 보는, 예, 세상의 소리를 본다, 예, 관세음, 예, 그 뜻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대상경계를 겪으면서 우리는 본바탕을 한 번도 떠난 적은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모르고 잊고 살아갈 뿐입니다. 지금 여기, 지금 여기는 주객이 사라진, 시간과 공간이 사라진, 한 물건도 따로 없는 이거, 이것, 이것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각, 각뿐이라는 말씀입니다. 보는 것, 듣는 것, 느끼는 것 이대로가 곧장 각이라는 말씀입니다. 현존하는 알아차림, 순수의식, 지금 여기 암, 예, 저 바람소리를 아는 암, 순수의식, 예, 이겁니다. 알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느낄 수 없는 빛과 색깔과 소리와 냄새도 없는 지금 여기 현존하는 이것, 이것뿐입니다. 저 바람소리 듣고 싶어 듣는 게 아니고 저 새소리, 네, 어디 들어야지 하고 듣습니까? 보고 듣고 느끼는 그 한바탕 그 자리, 그걸 우리는 순수의식이니 현존이니 참나니 공이니 본래 면목이니 오직 모를 뿐이니 이목구니 들 앞에 잔마, 잣나무니 찬, 차나 한잔 하시게 여러 표현으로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 따라가면 진실과 사실과 멀어집니다. 어긋난다는 말입니다. 아, 바람소리가 서늘합니다. 아, 추운 느낌이 드네요. 그 느낌은 어디서 일어나는 것일까요? 마치 바닷물에서 파도가 일어나듯이, 예, 우리 본바탕 본질 공안 그 자리, 예, 허공신이라고도 표현하지요. 그 바탕, 그 바탕에서 알고 보고 느끼고, 예, 그 자리. 보통 우리는 예, 선 공부하는데 이것 이것 합니다. 참 처음에는 이게 쉽게 와닿질 않습니다. 예, 저도 많은 시간이 좀 걸렸지요. 예, 저도 전에는 신묘장구대다라니 십 년, 지장보살님 첨부다라니 십 년, 네, 경전 공부 이삼십 년, 그 중에 광명진언을 백만 독하기로 원을 세우고 팔십만 독을 하는 과정에서 팔십만 독쯤 됐는데 비몽사몽간에 아마 제가 전생전생 어느 생에 아마 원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모양이 괴기한, 눈이 빨거니 이 머리 모양도 이상하고 나타나서 하는 말이, 내 이제 그대가 광명진언을 한 공덕으로 원결을 풀고 간다고 합니다. 저는 비몽사몽간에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고맙고 감사하고 잘못했다고.
그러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주위의 스님들이 아, 한밤중에 자다가 무릎 꿇고 빌고 있으니까 무슨 일이 있느냐고, 잠도 못 자게 무슨 <laughs> 뭔 하고 있느냐고, 예, 이런, 예, 이런 예, 일이 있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참선 공부를 하시던 경 공부를 하시던 염불을 하시던 장 바탕은 한 자리입니다. 한 자리, 이것 하는 이 자리, 예, 한 자리예요. 참선 공부, 참선, 나가 내가 나를 보는 공부, 염불 내가 나를 부르는 공부, 성경 내가 나를 읽는 공부, 다라니 내가 나를 부르는 공부. 그렇습니다. 다 한바탕입니다. 가도 그 자리, 와도 그 자리, 행행본처요 지지발차라고 했지 않습니까? 가도 가도 출발점이요, 가도 가도 출발점이요, 이른다 이른다 해도 근본자리고 다 한바탕입니다. 우리는 늘 순간순간 알아차림하면 좋을 텐데 이걸, 이걸 놓치고 살아갑니다. 예. 해도 뉘어 뉘어 넘어가고, 예, 어둠이, 예, 깔리는 것 같습니다. 예, 산책길에 잠깐 여러분을 배웠습니다. 늘 깨어있는 일상 여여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